졸하, 오늘은 야외 우두머리인 아샤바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공개된 소식 중 오픈베타의 주 무대인 조각난 봉우리에서 역병의 소용돌이 아샤바가 등장한다고 합니다. 우선 야외 우두머리에 대해 잠깐 설명을 하자면, 야외 우두머리는 아이템 소켓을 뚫는 데 필요한 재료를 드랍하며 출몰하기 오 분 전에 해당 서버에 있는 모든 유저에게 알림이 뜨고 전투에 참여하기 위해서는 열두 명으로 파티를 구성해야 한다고 합니다. 야외 우두머리의 체력바에는 삼각형으로 표시가 되어 있는데 이것은 phase를 나눈 것이고 삼각형을 지날 때마다 새로운 phase에 돌입하게 됩니다. 그리고 삼 년 전 플레이 영상에서는 체력바 밑에 작게 흰색 줄이 있었는데 이것은 stagger bar라고 합니다. Stagger bar는 씨씨기를 사용하면 채워지는 방식으로 다 채워지면 야외 우두머리가 십이 초간 기절에 들어가게 되는데 로스트아크의 무력화와 비슷합니다. 다만 이것은 삼 년 전의 기록이라서 이번 오픈 베타에도 그대로 나올지는 지켜봐야 하겠습니다. 아샤바는 이십오 레벨의 월드보스이며 독과 앞발에 달린 칼날을 사용하는 몬스터인데 모든 공격에 독성이 있습니다. 공격에는 약 여섯 가지가 있습니다. 깨물기, 깨무는 공격을 네 번 합니다. 내리꽂기, 한쪽 팔을 랜덤으로 땅에 내리꽂습니다. 가장 자주 사용하는 공격으로 다른 패턴 이후에 같이 연계하는 기술 중 하나입니다. 도약, 웅크렸다가 점프하는 공격으로 피할 수 있는 정도입니다. 도약은 옆으로 뛰기도 합니다. 그라운드 파운드, 앞으로 땅을 내려치고 그대로 뒤로 그어서 후방도 공격합니다. Double swipe, 양팔을 번갈아가며 원을 그리는 광범위 공격으로 두 번 공격합니다. 시전하기 전 한 팔을 들어올리며 상당히 큰 피해를 줍니다. 독성침, 전방으로 침을 뱉으며 세 개의 독 웅덩이가 생기고 이십 초간 지속됩니다. 독성침은 다른 공격 이후에 같이 연계해서 사용하기도 합니다. 이번 테스트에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시길 바라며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졸바.